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주식 유튜버 세력의 자리라고 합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제가 영상을 안 찍은 지 무려 팔 일이나 지났습니다. 저는 정말 하루하루를 힘들게 살면서 이제 영상을 찍어야지 하고 봤는데 무려 팔 일이나 지나가 있네요. 네, 그래도 이제 바쁜 시간을 쪼개요. 여러분들이 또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물론 힘이 나는데, 네, 좀 바빠서 못 찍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이제 응원해 주시는 분들과 여러분들께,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네, 계속 찍어 나도, 찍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뒤로 한 채, 네, 종목 분석을 빨리빨리 여러 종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요즘 핫한 이 두산중공업이라는 종목입니다. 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되게 이쪽 자리에서부터 네, 강조를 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과거에 이렇게 우하향하던 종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이 자리와 이 자리에 있는 강한 힘, 강한 장대양봉, 강한 거래량이 실린 장대양봉을 보고 이제 과거에 이런 우하향하던 종-, 두산중공업과 현재 두산중공업은 전혀 다른 중-, 다른 종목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재차 거대한 상승을 이뤄냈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유상증자라는 소식이 발표되었는데요. 그리고 나서도 영상을 한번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언젠가 조정이 올 것이다. 조정이 오고 이제 바닥을 잡아 나갈 때 늦지 않았으니까 그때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저는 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와 이 자리를 보았고, 이 자리에서 처음에는 지켜준 척 하였지만 이제 강하게 이탈하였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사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바닥을 잡고 이제 재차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이 두산중공업이 어디까지 갈 것 같은가, 그리고 어디서 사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네, 입은 다시 이 강한 힘이 삼-, 담긴 이 자리에서 입을 벌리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시장에 조정이 오거나 그럴 경우에 이제 이 자리를 보게 될 텐데, 네, 이럴 때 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 이제 그냥 올라가시면 이제 그냥 네, 내비두고 다른 종목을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표 가격은 이 만 팔천오백육십사 원짜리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일 차 목표가, 그 다음에 이 자리가 바로 이 차 목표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이제 대한그린파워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역시 네, 구독자님께서 이제, 어, 요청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네, 이 종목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제 이렇게 강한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한 상승이 있었다가 다시 하락이, 하락을 했는데, 저는 일단은 이 봉 자체에서는 이제 세력이 이탈한 것 같다고 보았고, 저는 다시 상승을 할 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세력이 차트를 아예 이제 초기화하고 이제 공장제 초기화를 돌리고 이제 차트를 새로 그려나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 그렇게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이 자리는 깨지 않을 것 같고, 네, 이 자리에서 조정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여기 조정 자리에 왔기 때문에 네, 간단하게 언급을 드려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비슷한 느낌의 차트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종목은 바로 비디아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이제 과거에 어, 구독자님께서 요청으로 이제 영상을 찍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역시 저는 처음에 말씀드린 게, 네, 이, 여기까지 보고 이제 비디아이를 분석한 다음에 이제 구독자님 요청으로 이제 영상을 찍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 종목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분석을 했을 때 여기서는 이제 세력의 이탈 흔적이 느껴졌습니다. 이 음봉으로 이제 정말 이 종목은 끝났구나라고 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종목도 역시 여기서부터 바닥을 새로 잡고 이제 세력들이 어, 차트를 새로 그려 나가고 있다라고 저는 설명을 드렸고, 그래서 분석했던 이 시점에서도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역시도 네, 이렇게 뭐 재차 상승을 할 수 있었고, 이제 이 구천팔백십삼 원에 네, 어, 안착하려는 이 강한 네, 매물대를 소화하는 양봉을 오늘, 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역시 네, 이 자리, 이 자리에 오면 이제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박스권 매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강한 거래량이 실렸을 때, 실려서 안착했을 때, 네, 그때 다시 재차 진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세력들이 샀다가 이렇게 다시 팔았지만 이제 새로 자리를 잡아가는 종목들이 어, 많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볼 종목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종목은 바로 이제 골드퍼시픽이라는 종목인데요. 이제 이 종목을 얘기하기 위해서 앞선 종목들을 네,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역시도 저는 여기서의 이 상승과 하락에서는 이제 세력들이 네, 많이 이탈했다고 보고 있었습니다. 뭐 육안으로 보시더라도 이제 이천육백만 주의 거래량으로 이탈을 하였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히 어, 분봉을 보지 않아도 이 종목은 이제 여기서는 세력들이 이탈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도 역시 다시 이렇게 중요한 자리를 거-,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하면서 이제 자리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비디아이와 같이 이제 앞서 이 상승과 이 하락만 보았을 때는 이제 세력들이 이탈하였지만 여기서부터 이제 세력들이 차트를 새로 써 내려간다고 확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이렇게 시장이 조정이 와서 하락이 왔을 때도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은 것만 봐도 네, 확인을 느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제 최근의 흐름은 이제 여기서는 이제 세력의 이탈의 흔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오셨을 때는 네, 한번 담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골드퍼시픽을 요약하자면 네, 세력들은 여기서부터 차트를 새로 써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이제 좀 안락하게 어, 같이 세력들과 같이 평단을 나누며 들, 들고 가시는 겁니다. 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바이브 컴퍼니라는 종목입니다. 어, 잠시만요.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어, 이 종목과 여러 종목들을 질문해 주셨는데 이제 우선은 이 바이브 컴퍼니라는 종목은 이제 시월 이십팔일 날 처음 상장된 종목입니다. 이런 중요한 자리들은 이제 세력들이 시간과 돈을 많이 쓴 자리일수록 이탈하기 어렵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 바이브 컴퍼니라는 종목은 이제 신생 기업에, 신생 기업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시간, 이제 거래량도 생각보다 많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돈도 많이 쓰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충분히 이탈할 수 있다라는 점을 먼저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닥을 확실히 잡고 네, 잡아, 잡았던 종목들만 이제 매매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라면 이제 우선 일 차적으로 한번 담아볼 만한 가격은 바로 이제 삼만 이천사백구 원입니다. 네, 이 자리는 어, 이 종목이 여기에 안착을 하게 된다면 이제 나름 바닥이라고 잡고 간다라는 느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만 이천사백구 원을 지켜주는지의 유무에 따라서 이제 흐름을 지켜보시는 것을 좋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자리를 좀 강하게 깨, 깨게 된다면 어, 다시 이제 바닥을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좀 더 네, 기간적으로 차트의 흐름을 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이오플로우라는 종목입니다. 이오플로우라는 종목도 어, 구독자님께서는 이제 오만 삼천 원에 물리셨다고 했는데 어, 일단은 네, 일단은 이제 되게 고점에 물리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종목에서는 네, 제가 보는 자리는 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 자리는 정말 강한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서는 이제 세력들의 강한 힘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자리에 왔을 때는 이제 뭐 좀 차트의 흐름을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세력들이 빠르게 이 자리를 지켜주느냐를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니면은 여기서 이제 세력들이 새로운 바닥을 만드느냐, 혹은 아니면 여기까지 밀고 내려가느냐, 이 세 가지의 경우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케이스마다 잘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차 상승을 해준다면 이제 이 자리에 안착했을 때 이제 평단을 낮추셔서 이제 물량을 축소하면서 이제 리스크 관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예 이렇게 깊게 빠진다면 이제 물을 타서 이제 이렇게 나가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자리를 잡는 경우에는 그 자리에서 이제 물을 타셔서 이 자리에서 다시 평단을 이 정도 이하로 만드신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비중을 축소하시거나 이제 종목을 바꾸시는 방향으로 이제 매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잘 참고하셔서 잘 탈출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메지온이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메지온이라는 종목은 제가 이 핫다, 이 하한가 갔을 때 이제 메지온이 어디에서 멈출까라는 궁금증에서 처음에 분석을 시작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메지온이라는 종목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네, 딱 두 자리만 보시면 됩니다. 이 자리와 이 자리는 이제 다른 자리들에 비해서 가장 강한 힘이 느껴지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하한가를 갔던 이 메지온이라는 종목이 여기서 멈춰준 것도 이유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빠지더라도 최대한 이 단봉들로 이제 오밀조밀 이 자리를 안착하려는 시도를 할 거라고 저는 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박스권 매매, 여기를 안착했을 경우에는 박스권 매매를 추천드린다고 거듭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정확하게 이 만 구천구백육, 만 구천구백, 구천육백 원짜리 정확하게 이 자리를 맞고 내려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역시 다시 이런 박스권 매매를 하시다가 좀 더 강한 거래량으로 이 윗자리를 안착하였을 때, 어, 이 윗자리에서 이제 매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볼 종목은 이제 메지온과 비슷한 느낌의 차트인 시너지 이노베이션이라는 종목입니다. 물론 시너지 이노베이션은 이 윗자리가 강하진 않지만 저는 이 자리가 되게 강한 자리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네, 어, 이 메지온과 같은 맥, 맥락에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 시너지 이노베이션이란 종목은 저희 구독자님께서 좀, 어, 물려 계신 분들이 좀 많아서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앞, 앞, 앞에 이제 메지온이라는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지온 같이 이 여기 <clears throat> 이 자리가 강한 힘이 느껴지는 자리라면 어, 여기서 조금 이탈을 하더라도 이 단봉들로 이 자리를 안착하려는 시도를 하다가 다시 이 윗자리까지, 이 윗박스, 박스권까지 이렇게 안착을 하려는 안착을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듯이 이제 시너지 이노베이션도 이제 유사한 그림으로 갈 확률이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이제 급락으로 이제 마이너스 팔 퍼센트의 급락이 나왔지만 이제 종가상으로는 이 퍼센트 정도로 마감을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